블록체인 기업 리플이 RLUSD 스테이블 코인을 추가로 발행하며 시장 확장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암호화폐 전문 매체 유투데이에 따르면 리플은 3일 100만 개의 RLUSD 스테이블 코인을 추가로 발행했습니다. 이는 RL 트래커의 최신 데이터에 기반한 것으로 앞서 2월 1일에도 200만 개의 RLUSD를 발행한 바 있습니다. RLUSD는 미국 달러에 pegging된 스테이블 코인으로 올해 1월 시가총액 1억 달러를 돌파하며 빠르게 성장했습니다. 리플 CEO 브래드 갈링하우스는 이 같은 성과를 강조했으며 스테이블 코인 부문 수석 부사장 잭 맥도날드는 RLUSD가 놀라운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평가했습니다. 현재 RLUSD의 시가총액은 약 1억 1천만 달러에 근접해 있으며 코인게코에 따르면 주요 거래소인 비트스탬프에도 상장된 상태입니다. 최근 XRP 레저에서는 AMM clawback 개정안이 도입돼 RLUSD가 DeFi 분야에서도 활용될 수 있게 됐습니다. 이 개정안은 규제 준수를 강화하기 위해 토큰이 불법적으로 사용될 경우 이를 회수할 수 있도록 설계됐습니다. 현재 XRP RLUSD 풀의 유동성은 약 130만 달러에 달하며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이 더욱 활성화될 가능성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RLUSD의 지속적인 성장과 리플의 전략이 가상화폐 시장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주목됩니다.